양치기 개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 제목부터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가 어려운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양치기 개가 어, 어떤 활약을 하는지 잠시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눈이 아주 그 총명하게 생긴 개죠. 보더콜리라고 하는 개인데, 에, 뭐 자료에 보면 가장 머리가 좋은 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영리하고 순종적이어서 반려동물로 굉장히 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어, 견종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리더십 스타일에 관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리더십의 성향이 있는데 양치기 개와 같은 리더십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좀 물어서라도 자극을 주어서라도 어, 독려하고 때로는 푸시해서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리더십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의 성향은 대개 조직의 성과와 목적을 이루기 위한 일 중심이라는 거죠. 과업 중심. 그래서 task oriented 된 그런 조직이나 사회에서 많이 이제 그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리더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양치기 개 스타일의 리더십을 삯꾼 목자라 그렇게 소개했는데, 그렇게 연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까도 나눠주신 말씀들에서 좀 이렇게 강한 자극이나 독려나 격려나 때로는 꾸중이나 그런 또는 경고를 한다거나 하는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게 있어요. 저도 뭐 어, 가르쳐보고 학생들 앞에서 보기도 하고 해봤는데 보면 어, 정말 그 아무리 얘기해도 그 제약된 환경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는 강한 좀 이렇게 자극이나 좀 메시지가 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양치기 개의 스타일의 목, 그 리더십이 삯꾼 목자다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는 것 같고, 아까 나눠주신 말씀 가운데 상호 신뢰가 형성되면 서로 믿음이 기본으로 깔려 있으면 이런 강한 자극도 우리 신앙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
이 정도로 얘기하고요. 그 다음 스타일의 한번 리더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목자의 리더십이지요. 예수님을 묘사한 여러 그 비유들, 성경의 비유들, 어린 양의 비유, 대제사장이다, 신랑이다, 생명의 떡이다 하는 그런 많은 비유들 가운데 가장 일반적인 예수님에 관한 비유로 등장하는 어, 모습이 바로 목자의 모습입니다. 이 목자의 모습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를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 실천하는 것, 먼저 섬겨주시는 것, 모범을 보이시는 것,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 하나가 희생하신다는 거죠. 목자의 리더십은 보여주기도 하시지만 양들을 위해서 희생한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리더의 성향으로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사람 중심의 people oriented 리더에게서 많이 발견되는 거죠. 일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업 중심의 리더보다는 사람을 중요하는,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한 사람의 의미와 한 사람의 그 참, 어, 존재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사람을, 어, 그런 리더의 유형을 우리가 목자의 유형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성경에서는 어, 선한 목자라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죠. 목자로서의 예수님은 어, 어떤 모습으로 성경에서 묘사하고 있느냐 하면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그렇게 소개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목숨을 버린다 하는 표현이 꼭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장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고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알고 내 목소리를 기억하는데, 역시 뒷부분에 가면 목숨을 버린다 하는 그런 표현을 성경에는 하고 있습니다. 목자로서의 리더, 목자로서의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내가 양떼를 위해서, 나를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반면에 또 목자로서의 바울을 한번 살펴보면요. 바울도 자기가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가지고 주장하고 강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표현할 때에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그렇게 내가 너희들을 잘 돌보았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는 것을 내가 기뻐했다라는 표현을 바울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적지향적이고 과업지향적인 그런 대표적인 조직 가운데 하나가 저는 군대라고 생각합니다. 군대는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훈련하고 또 구성원들을 자극하고 서로 경쟁을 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기합을 주기, 요즘 얼차례라고 하는데 기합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보상을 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명령이 이, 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 아니겠습니까? 명령에 그 순종하는 것, 상명하복이라 그러는데 상관은 명령하고 부하들은 그 명령을 따르는, 복종하는 그런 조직이, 대표적인 조직이 군대라는 조직을 어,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런 강력한 목표 지향의 조직에서조차도 모범을 보인다는 것, 솔선수범한다는 것, 희생한다는 이런 목자의 리더십이야말로 이 군대 조직을 살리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저변이 있다. 저는 그렇게 깨닫습니다. 제가 이제 같이 공부한 우리 동기생들 가운데 알오티씨 한 친구들이 후보생을 마치고 그다음에 소위로 임관해서 보병 병과를 받으면 가는 학교가 광주에 있는 육군 보병학교인데요. 거기에 이제 훈련을 마치고 나온 친구들이 이제 휴가를 잠시 나왔는데 어깨에 이 견장을 붙이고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 다니고 할 때는 개구장이고 뭐 같이 니네 그렇게 같이 어울렸던 친구들이 이 견장을 붙이고 나왔는데 굉장히 그 순간부터 좀 의젓해 보인다 그럴까요? 좀 대견해 보인다 할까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군대는 명령을 내리면 명령에 따르는 그런 조직이지만 그런 군대에서조차도 목자의 리더십, 상호 신뢰를 기본으로 하는 모범을 보이고 희생하는 리더십이야말로 군대라는 조직을 살리는 그 저변에 있다. 나를 따르라는 이 목자의 리더십이야말로 명령을 내리는 군대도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이런 것은 뭐 어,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름이 없겠죠. 미국의 군대도 역시 follow me 하는, 지휘관이 먼저 나서서 돌진하는 이 목자의 리더십이야말로 조직을 살리는, 아, 그래서 우리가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 이 양치기 개의 역할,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지만 그것은 역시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한 앞선 사람이 먼저 보여주고 희생하고 섬기는 모습이야말로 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앞으로 여러분이 속해 있는 조직 속에서 어떤 그룹을 인도할 때에 내가 아무리 명령을 해도 그게 당위성이 충분히 있다 하지만, 그러나 명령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섬기고 희생하는 모습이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걸 실천하고 훈련하는 그런 하루로 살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참 좋은 모범으로 희생하시고 섬겨주신 예수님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에게 속해 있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직장에서 예수님처럼 섬기고 희생하고 모범을 보이고 또 참 솔선수범하는 그런 목자의 리더십을 따라하는, 닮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